여러분 안녕하세요. 실크로드의 주병율입니다. 한동안 좀 뜸했죠. 다른 일 때문에 조금 제가 신경이 팔려 있었습니다. 마음이. 아마 이제 제 공간에서도 여러분들을 향해서 강의가 온라인 강의가 아니고 오프라인 강의가 다시 이제 3월달부터 시작이 됩니다. 그 준비 때문에 제가 조금 바빴습니다. 자, 오늘은 우리 시대의 시읽기 그 23번째인가요? 네 번째인가? 이게 아마 24번째일 겁니다. 이거 오탈 거예요, 아마. 그래서 네 번째, <clears throat> 우리 시대의 시읽기. 오늘은 좀 젊은 시인입니다. 우리 강은진이라고 하는 시인인데 아마 등단하신 지는 한 10년 가까이 이렇게 되신 것 같아요. 아마 그 강은진 시인이 가지고 있는 시적 세계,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아마 기존 시에 대한 독법을 갖고 계시는 분들은 꽤 낯설게 이렇게 읽히기도 하고 새롭게 읽히기도 할 겁니다. 그 강은진 시인의 시집 달콤 중독이라고 하는 제목의 시집입니다. 파란 시선에서 2020년에 발간한 시집이고요. 오늘 그 시집 속의 시 한 편, 어제의 기분으로 라고 하는 시 한 편을 가지고 여러분들과 얘기를 좀 나누고자 합니다. 시집이 아주 깔끔하게 잘 나왔어요. 파란, 도서출판 파란이라고 하는 출판사인데 디자인도 아주 깨끗하고 참 심플하게 잘 나왔습니다. 혹시라도 기회가 되시면 여러분들이 서점이든 어디든 이렇게 좀 나가셔서 구입하는 것도 또 시를 알아가는 한 과정의 즐거움입니다. 서점이나 아니면 출판사로 연락을 하셔서 주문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아마 이 달콤 중독이라고 하는 강은진 시인의 시집, 그동안 우리 시대의 시읽기 이 시간에 이제 5편씩 이렇게 선정을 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소개도 하고 또 여러 가지 말씀도 이렇게 좀 드렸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좋은 시집들이 참 너무 많습니다. 우리 시단에는 그 모든 좋은 시 또는 좋은 시집을 다 소개시켜 드리지 못한다는 그런 아쉬움 같은 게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제 그 횟수를 좀 줄여서 2회에 걸쳐서 소개를 하고 또 다양한 시집을 소개를 해드리는 걸로 그렇게 좀 방향을 좀 전환을 시켰습니다. 참고하셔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시집 구입하셔서 읽어보시는 것도 참 좋을 듯 합니다. 자, 먼저 시 한 편을 읽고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어제의 기분으로 강은진. 죽을 것같이 그리운데 도대체 누가 그리운 건지 떠오르지 않아 속눈썹의 개수를 세는 이유에 관해 마음을 쓴다. 기억나지 않는 것을 기억할 때 생겨나는 기분들. 어제의 기분은 오늘 도착하고 오늘의 상처에서 내일의 피가 흐른다. 쉽게 깰 수 없던 꿈처럼 잊고 싶은 것들과 잊고 싶지 않은 것들이 많아서 자꾸 밤이 온다고 생각했던 적이 있었다. 그때 나는 환한 얼굴이었지만 단지 몹시 슬펐을 뿐이었다. 숨이 멎어가는 개의 눈빛에 사로잡힌 기분으로 슬픔이 슬픔의 끝에, 고요가 고요의 끝에 완전히 도달하는 궤적을 가늠하며 내 품에서 어린 내가 무럭무럭 야위어갈 때 이제 잊어도 될까 물어오면 그럴 수 있을까 되묻다가 생강꽃이 다급히 핀다. 노란 꽃이 피려고 어제가 지나갔다. 나의 헌사는 언제나 죽음 뒤편을 향해 있고 도대체 누가 그리운지를 기억하기 위해 울지도 않으면서 함부로 고백을 한다. 오늘의 꽃에서 내일의 생강향이 나고 엉뚱한 곳에 찍힌 쉼표처럼 난처해진 호흡으로 피들이 느릿느릿 순환하고 있다.
자, 이것이 이제 강은진 시인의 시 어제의 기분으로라고 하는 전체의 시였습니다. 우선 강은진 시인의 시에 대한 얘기를 하기에 앞서서 우리가 시대별로 시의 변천사 뭐 이런 것들을 시대정신 뭐 이런 것들과 결부시켜서 좀 알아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한국시가 출발한 지가 거의 100년이 지났죠. 이제 우린 신체시부터 시작해서 근대, 현대로 이렇게 이행해 오면서 각 시대마다 특징적으로 표현되고 있는 세계성이 있었습니다. 소급해서 좀 말씀을 드리면, 물론 우리가 일제강점기를 비롯해서 격동의 세월을 좀 지내오긴 했지만 아마 30년대, 40년대, 50년대를 통칭해서 보면 아마 격변의 시대였고 격동의 시대였습니다. 일종의 민족 정신 또는 저항이라고 하는 그 시정신과 또 한편으로는 도피라고 하는 염세라고 하는 부분으로 우리가 양분해서 좀 들여다볼 수 있고요. 그 시대에는 50년대를 지나오면서 정치적 혼란을 겪고요. 또 민족 상잔의 비극을 가지게 되고 우리 국토는 둘로 나뉘어져서 쪼개져서 서로 대치하는 그런 국면입니다. 그 과정에서 이제 통일에 대한 열망, 이런 것들과 더불어서 이데올로기의 문제, 충돌, 이런 것들을 우리는 경험을 했고요. 60년대에 들어와서 이제 근대라고 하는, 비로소 이제 우리나라에도 근대라고 하는 부분들이 본격적으로 이식이 되기 시작하고, 또 이농이 심하게 이제 이농 현상이 일어나고요. 그다음 도시화가 급격하게 팽창하게 되고, 그 과정에서 이제 경제적인 그 배분입니다. 그런 부분들이 가진 자와 못 가진 자, 뭐 힘 있는 자와 힘 없는 자, 뭐 이런 쪽으로 이렇게 양분이 돼서 대치를 하게 되고요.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노래하기 시작하는 시인들이 본격적으로 나오게 됩니다. 그것이 이제 참여라고 하는 부분이고, 또 반면에 문학의 순수성, 문학의 본래 의미 또는 시적 세계에 대한 본래성, 이런 것들을 지켜가야 된다라고 하는 순수 예술, 뭐 이런 것들을 옹호하는 시인들도 있었습니다.
거기에 이제 정치적인 어떤 부분들과 결부가 돼서 70년대는 그야말로 아주 숨가쁘게 지나오죠. 70년대를 우리가 돌아보면 아마 김지하 시인을 비롯해서 또 신경림 시인, 이분들이 이제 새로운 어떤 시적 세계 또는 정신적 세계를 우리들에게 공급을 해 주셨고요. 시를 통해서. 거기에 반해서 또한 순수라고 하는 시적 세계를 지켜오고자 하는 또 일군의 시인들의 치열한 시쓰기가 병행이 됐던 시절입니다. 그것이 이제 70년대 우리 문학사를 관통하고 있는 정신이었고요. 80년대로 들어오면 혼란스럽습니다. 물론 그 정치적인 그런 부분들이 상존하고 있었지만 어느덧 우리 내면에는 정신이라고 하는 부분, 현실이라고 하는 부분, 이런 부분들과 개인, 나라고 하는 부분들이 이제 꿈틀거리기 시작하고, 그 와중에 이제 참여라고 하는 그 문학적 색채들, 그 다음에 실천이라고 하는 그 문학적 색채들에 우리는 의구심을 가지게 되고, 또 일군의 시인들이 그 부분에 대해서 꽤 회의적인 태도를 취하기도 했습니다. 거기에 이제 본격적으로 90년대를 넘어오면서 그 모든 격동과 이런 것들이 일순 사라지는 듯한 외형적인 모습을 갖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개인의 정서 이런 것들에 관심을 가지게 되고요. 개인이 이 세상에 존재하고 있는 존재 이유는 무엇인가 라고 하는 이런 문제, 그 다음에 개인의 실존적 문제, 이런 것들에 대한 고민을 하기 시작하고, 또 일부 시인들은 현실이라고 하는 것을 뛰어넘어서 우리들 세계는 유토피아적 어떤 상상의 세계를 또 부르짖는 그런 현상들이 있었습니다. 이런 제 현상들이 이제 분열 현상 뭐 이런 쪽으로 이렇게 평단에서 또 평하기도 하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떤 그 구심점 없이 그야말로 중구난방으로 각자가 가지고 있는 세계관 이런 것들로 혼재된 시기가 바로 90년대 또는 2000년대 시기가 아니었는가. 이렇게 본다면 오늘 우리가 읽어내고자 하는 이 강은진 시인의 시도 제 개인적으로는 자기 고백적 내면성 이런 것들에 대한 이야기인데, 우리가 이 시에서 내재하고 있는 부재의식이라고 하는 것들입니다. 부재의식은 결국 결핍이라고 하는 부분과 결부가 되어 있고요. 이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우리가 상실이라고 하는 것과 상처라고 하는 것, 이런 것들과 결부가 되어 있긴 하지만 또 반면에 그 부재 또는 결핍을 통해서 우리는 새롭게 많은 것들을 또 창조합니다. 바로 여기에 강은진이라고 하는 시인이 존재하고 있지 않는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되고요. 강은진 시인의 어제의 기분으로라고 하는 이 시는 일종의 전제에서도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상실입니다. 대상에 대한 상실이죠. 화자가 귀하게 여겼던 어떤 대상에 대한 상실감과 부재의식, 이런 것들이 죽음과 결부된, 죽음의식과 결부된 그런 노래가 바로 어제의 기분으로라고 하는 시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고요. 여기는 다분히 자기 고백적 이라고 하는 요즘 그 젊은 시인들이 주로 즐겨 쓰는 시의 한 독법입니다. 또는 작법이기도 하죠. 그래서 전통적으로 우리가 시라고 하는 것들에 대한 세계성, 이런 것들에 익숙해진 독자분들은 아마 젊은 시인들이 자기고백적 성격에 노래하고 있는 자기고백적 성격의 시들에 대해서 적이 혹스럽고 혼란스러울 겁니다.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하나하나 읽어내려가면서 여러분들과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죽을 것 같이 그리운데 도대체 누가 그리운 건지 떠오르지 않아 속눈썹의 개수를 세는 이유에 관해 마음을 쓴다. 자, 우리는 거대서사와 미시 뭐 이런 쪽으로 우리가 이 얘기를 하는데요. 아마 요즘 젊은 세대들, 그 다음에 새롭게 시를 쓰고자 하는 많은 예비 시인들은 거대 서사에 대한 얘기 이런 것들은 이제 식상할 겁니다. 왜냐하면 거대 서사라고 하는 것은 일종의 뭐라 그럴까요? 세계성, 뭐 국가, 그 다음에 민족, 그 다음에 충성, 뭐 이런 개념이잖아요. 이런 개념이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제 젊은 세대들은 너무나 상투적이고 너무나 식상한 세계관이다라고 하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표현들 보십시오. 도대체 누가 그리운 건지 떠오르지 않아서 속눈썹의 개수를 세는 이유에 관해 마음을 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기억나지 않는 것을 기억할 때 생겨나는 기분들, 아주 혼란스럽습니다.
여기는 이제 그런 거죠. 죽을 것 같이 그리운 대상이 있습니다. 분명히. 근데 그런 대상에 대한 부분들이 뚜렷하게 각인이 되지 않는 혼란 그 자체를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어제의 기분은 오늘 도착하고 오늘의 상처에서 내일의 피가 흐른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은 아마 제가 볼 때는 뭐 글쎄요. 누구나 열린 그 시각이잖아요. 뭐 대상에 대한 사랑이라든가 아니면 화자가 아주 귀하게 여겼던 그 사람이겠죠. 또는 어떤 대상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 것들이 이제 모호하게 세월이 가면 갈수록 그런 것들이 우리가 그 부유한 부유물이죠. 먼지처럼 떠돌아다녔던 그런 것들이 이제 침잠하고 난 뒤에 오는 일종의 정리적 태도가 아니라 여전히 계속되는 그 모호함이라고 상실에 대한 아픔, 이런 것들이 지속하고 있는 내면성입니다. 쉽게 깰 수 없던 꿈처럼 잊고 싶은 것들과 잊고 싶지 않은 것들이 많았어. 자꾸 밤이 온다고 생각했던 적이 있었다. 일종의 밤이 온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은 죽음에 대한 그 생각이 잠재되어 있죠. 밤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어두움이잖아요. 숨는 거잖아요. 또는 자기 내면으로 침잠하는 세계잖아요. 그래서 이 시의 화자는 외부적인 어떤 그 대상과의 교우 또는 교류 또는 상호 의존 이런 것들을 통해서 지금 현재 겪고 있는 이 상실과 부재라고 하는 세계성을 또는 내면성을 극복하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자꾸만 안으로 달팽이처럼 안으로 자기 자신을 들여다보는 자기 속을 들여다보고 있는 세계 속으로 침잠하고 있는 모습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그때 나는 환한 얼굴이었지만 단지 몹시 슬펐을 뿐이었어. 숨이 멎어가는 개의 눈빛에 사로잡힌 기분으로 슬픔이 슬픔의 끝에 고요가 고요의 끝에 완전히 도달하는 궤적을 가늠하며 내 품에서 어린 내가 무럭무럭 야위어 갈 때. 예, 그렇습니다. 자, 숨이 멎어가는 개의 눈빛에 사로잡힌 기분이라고 합니다. 지금 이 기분은 아마 화자 자신이 겪고 있는 부재와 상실감, 이런 것들이 혼재된 정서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고요. 슬픔이 슬픔의 끝에 고요가 고요의 끝에 완전히 도달하는 궤적을 가늠하며 내 품에서 어린 내가 무럭무럭 야위어 갈 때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내 품에서 어린 내가 무럭무럭 야위어 간다라고 하는 것은 바로 부재의식에 대한 침잠이죠. 그런 것들이 아주 잘 표현된 시입니다. 이제 잊어도 될까 물어오면 그럴 수 있을까 되묻다가 생강꽃이 다급히 핀다. 노란 꽃이 피려고 어제가 지나갔다. 자, 우리가 제가 이제 어릴 때 공부하면서 꽃을 주세요, 꽃을 주세요, 김수영 시입니다. 노란 꽃을 주세요, 이런 시가 있어요. 제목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데요. 그때 그 노란 꽃은 일종의 김수영이가 가지고 있는 뭐라 그럴까요? 죽음이라고 하는 세계와 결부된, 김수영이는 그런 세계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일종의 그 현실적인 세계에서 시인이 꿈꾸고 있던 그 유토피아적 이상적 세계가 발현되고 바로 세워지기를 간절히 요구했던 시인이 김수영 시인이죠. 근데 현실은 어떤가요? 병들고 부패하고 또 시인이 바라고자 하는 그런 온전한 세계가 아닌 것, 이런 것들에 대한 일종의 역설적 표현으로 노란 꽃을 주세요, 이렇게 좀 부르짖었던 것이다 하는 것으로 제가 공부를 한 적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 강은진 시인도 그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잊어도 될까 물어오면 그럴 수 있을까 되묻다가 생강꽃이 다급히 핀다. 노란 꽃이 피려고 어제가 지나갔다. 노란 꽃이 피려고 어제가 지나갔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지만, 이 어제가 지나감으로 인해서 노란 꽃이 피고 새 세상이 열리는 것, 이런 것들에 대한 얘기가 아니고 지속성입니다. 그 슬픔과 고요와 상실과 부재, 결핍이라고 하는 부재의식이 지속되어 가고 있는 시인의 내면적 풍경이죠. 나의 헌사는 언제나 죽음 뒤편을 향해 있고 도대체 누가 그리운지를 기억하기 위해 울지도 않으면서 함부로 고백을 한다. 자, 제가 자기 고백적이다 이런 말씀을 드린 이유가 이런 것들입니다. 그래서 나의 헌사는 언제나 죽음 뒤편을 향해 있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우리가 일상적으로 죽으면 끝이다, 아니면 마지막이다, 또는 일종의 이편과 저편, 이쪽과 저쪽이라고 하는 세계성으로 양분된 세계가 죽음이다, 이렇게 생각하기 쉽잖아요. 근데 시인에게 나의 헌사는 언제나 죽음 뒤편을 향해 있는 그 의식은, 의식적 지향은 바로 다시 태어나고 싶다, 다시 꿈틀거리고 싶다, 아니면 그 부재와 결핍으로부터 나는 벗어나고 싶다라고 하는 욕망의 다른 표현들입니다. 오늘의 꽃에서 내일의 생강향이 나고 엉뚱한 곳에 찍힌 쉼표처럼 난체진 호흡으로 피들이 느릿느릿 순환하고 있다. 자, 제가 강은진 시인의 전체 시를 다는 지금 꼼꼼하게 다 읽어내지를 못했습니다. 근데 시집 속에 포함되고 있는 많은 시편들 속에서 요즘 젊은 시인들의 특징이죠. 자기 내면 세계에 대한 고백, 이런 것들을 굉장히 수사적 또는 현란한 표현, 이런 것들을 통해서 잘 버무려 내고 있는 시를 쓰고 있다라고 하는 인상을 제가 받았습니다. 우리가 전통적으로 표현해내고 있는 표현의 방식하고 요즘 젊은 친구들이 또는 젊은 시인들이 표현해내고 있는 이 수사적 방법은 조금 생경하고 다릅니다. 자, 이 다름이라고 하는 부분들이 어떻게 보면 다양성이라고 하는 것과 연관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요즘 젊은 시인들이 가지고 있는 획일성 또는 통일성과는 우리 기존 세대에 가졌던 어떤 세계에 대한 또는 뭐라 그럴까요? 가치에 대한 이런 부분들의 획일성을 완전히 젊은 시인들은 반복하고 있지 않다. 뭐 이런 쪽으로 좀 긍정적으로 저는 생각을 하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기 내면성 또는 자기 내면에 자신의 내면에 잠재하고 있던 이 표현의 욕구, 그 다음에 표현의 다양성, 그 다음에 세계성의 어떤 다양성, 이런 것들이 아주 잘 버무려져서 표현되고 있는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자, 오늘은 강은진 시인의 달콤 중독이라고 하는 제목의 시집인데요. 제목도 굉장히 어떻게 보면 우리가 전통적으로 생각했던 그런 시집의 제목의 궤를 한참 벗어나 있고요. 굉장히 발랄하고 또는 가볍습니다. 여기에 이제 우리가 좀 한편으로 좀 들여다봐야 될 것은 이 가벼움 속에 진지한 모색, 가벼움 속에 표면적으로는 굉장히 가볍고 경쾌한 그런 것으로 우리가 파악하기 쉽지만 그 속에서 방향성에 대한, 지향에 대한 모색 이런 것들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오랜만에 제가 이제 우리 시대의 시 읽기를 이렇게 하고 있는데요. 아마 글쎄요, 앞으로는 젊은 시인들의 좋은 시 이런 것들을 통해서 여러분들과 자주자주 좀 만나 뵈려고 합니다. 자, 여러분 다음 주에 다시 뵙도록 하고요. 건강하시고 또 좋은 시로 다음 주에 여러분들과 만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